Good morning, 티케이피씨 모닝 카페입니다. 간밤에 푹 주무셨습니까? 하우스는 좀 덜 합니다만 타운하우스나 콘도에 살게 되면 윗집이나 옆집이나 뭐 바깥에서 소음이 들려와서 잠을 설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하우스에 사시더라도 밖에서 들리는 소음은 뭐 어쩔 수 없을 수가 있죠. 어, 소음으로 잠을 못 잤던 인상적인 경험이 저한테 두 번 있었습니다. 한 번은 밴쿠버에 살 때였는데요. 제가 살던 곳이 유비씨 학교 기숙사였는데 이곳이 밴쿠버에서 제일 서쪽의 바닷가입니다. 근데 어느 해였는지 새벽에 안개가 자욱히 깔린 날이 있었는데 그때가 하필이면 또 물류가 엄청나게 밀렸던 때였습니다. 바다에 뜬 기선들이 일제히 뱃고동들을 울려대는데 이게, 어, 이렇게 촘촘하게 떠 있는데 물류가 밀려서 안개 때문에 서로가 보이질 않으니까 부딪힐까봐 엄청나게, 어, 그 기, 기적을 울리는 거예요. 아, 그 소리가 참 엄청나게 크고 웅장해서 정말 멀리까지 울려 퍼져서 그날 밤 잠을 설쳤던 그런 기억이 있고요. 어, 또 한 번은 토론토 다운타운에 살 때였는데요. 그해, 어, 랩터스가 우승을 했습니다. 밤에 사람들이 쏟아져 나와서 막 소리를 지르고 뭐 자동차는 막 경적을 빵빵 울리면서 이제 막 행진을 하는데, 어, 역시나 잠을 잘 수 없을 정도로 시끄러웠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들도 비슷한 기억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요, 이런 어떤 큰 소음은 아, 이건 뭐 오늘은 어쩔 수 없는 날이다 이렇게 체념하면 차라리 좀 나은데, 간혹 별로 큰 소리가 아닌데 희한하게 그날따라 귀에 그냥 쏙쏙 들려오거나 뭔가 뭐 소위 말해서 긁혀가지고 계속 신경 쓰이게 되는 그런 날이 있습니다. 아, 거기에 정신이 팔리게 되면 이제 또 잠을 못 자게 되죠. 계속 자려고만 하면 그 소리가, 조그마한 소리가 계속 들려오니까요. 아, 여러분들께서는 어젯밤에 그런 일이 없으셨기를 <laughs> 기대하면서 다들 푹 주무셨기를 바라면서 아, 오늘 새벽 카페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소리 얘기를 한 까닭이 있습니다. 아, 오늘 소리 때문에 잠을 설친 한 사람이 등장하기 때문이죠. 아, 두 사람이네요. 음, 사무엘하고 엘리입니다. 아, 오늘 말씀에는 두 가지 아주 재미있는 이미지가 등장하는데, 아, 이게 이제 시각 이미지하고 청각 이미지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 중에서 청각 이미지에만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 뭐 스토리 자체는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스토리예요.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의 전에서 잠을 자는데 하나님께서 부르셨죠. 하지만 사무엘은 그것을 하나님의 목소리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엘리에게 달려가죠.
아, 이 사무엘이 태어나기 전에 어머니 한나가 사무엘을 성소에 바치기로 서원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무엘이 아, 말하자면 엘리의 양자 뭐 비슷하게 혹은 뭐 엘리의 제자 뭐 비슷하게 그 성소에서 일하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결에 이름이 불리자 아, 스승님이 부르셨구나 하고 이제 달려간 겁니다. 덕분에 엘리 역시 잠을 설치죠. 사무엘만이 아니고 이 충직한 제자가 자꾸만 깨우러 오는데 엘리가 이거 뭐 화를 낼 수도 없고 그냥 조용하게 아휴, 안 불렀다. 가서 자라. 너 꿈 꿨나 보지 뭐. 이것만 이제 세 번을 반복합니다. 근데 이제 세 번째에 비로소 엘리가 깨달음을 얻게 되죠. 하나님께서 부르셨구나. 아, 그래서 이제 조언을 해줍니다. 얘야, 또 부르시거든 대답하여라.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해서 사무엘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 것이 오늘의 스토리입니다. 제가 이 본문으로 우리 교회에서도 몇 번 설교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포커스를 좀 다르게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 대한 것입니다. 듣겠나이다 라고 말했던 이 사무엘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면 재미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듣는 자가 두 귀가 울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무엘은 그렇게 안 들었거든요. 사무엘은 아주 작은 소리로 자신의 이름이 불려지는 것을 들었습니다. 얼마나 작았는지 하나님이 옆에서 부르셨다라고 생각을 못하고 저 멀리에서 자고 있는 엘리 제사장이 자신을 불렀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정도였습니다. 정말 작은 소리였습니다. 신경 쓰지 않고 지냈다면 그냥 무시하고 다시 잠들 수 있을 정도의 소리입니다. 어, 뭐 헛들었나 보다. 아, 뭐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지나칠 수 있는 소리입니다. 아니면 뭐 더 심한 경우에는 소리 자체에 별로 민감하지 않은 분이라면 그냥 잠든 채로 깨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지나갔을 수도 있을 정도의 소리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사무엘은 그날따라 예민했던 것인지 아니면 평소에도 늘 엘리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집중하는 가운데 잠을 잤던 것인지 뭐 정확한 건 알 수는 없습니다만 중요한 건 그 소리를 듣고 잠에서 깨났다라는 것이죠. 자리에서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작은 소리였는데 하나님께 듣겠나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들었더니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는 두 귀가 울리리라.
야, 이 작은 소리가 두 귀를 울리게 하는 큰 소리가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작은 줄 알았는데 작은 줄 알았던 그 소리가 잠을 자지 못하게 만들 정도로, 잠을 확 깨워버릴 정도로 큰 소리가 될 것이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 사무엘은 이 말씀을 다 듣고 나서 이제 꿀잠을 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 이 밤에 잠 못 이루셨던 분이 한 분 더 있습니다. 누굽니까? 바로 엘리입니다. 사실 엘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실지 대략 알고 있었습니다. 뭐 자기 자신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기에 참 둔한 사람이었고 둔하기 짝이 없는 사람이었고 그 아들들은 한술 더 떠서 악행을 저지르는 자들이었죠. 어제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홉니와 비느하스요. 사무엘에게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 제사장 자기 집안에 뭐 좋은 예언일 리가 당연히 없죠. 엘리가 아무리 둔하다 하더라도 그 정도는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린 아이한테 반협박을 해가면서 사무엘에게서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셨는지 그 이야기를 다 듣게 되죠. 그걸 이미 짐작하고 있었으니까 이 사람이 밤에 잠을 잘 수 있었겠습니까? 두려움으로 잠을 설쳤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이 엘리의 두 귀에도 강하게 울려 퍼진 겁니다. 엘리는 결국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은 선하다라고 고백하면서 물러섭니다. 그리고 사무엘에게도 그 말씀이 강하게 울립니다. 사무엘은 이 사건 이후 자라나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지자로 이제 성장해 가게 됩니다. 우리가 그 이야기는 또 내일부터 해서 계속해서 좀 더 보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제가 아까 처음 시작하면서 어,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에 초점을 맞추겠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는 작은 부름 소리처럼 들릴 때도 있지만 결국에는 그 말씀이 세상을 뒤흔들어 버릴 정도의 귀를 울리는 그런 말씀이 된다라는 것에 초점을 맞추시면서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뒤흔드시고 여러분들의 감정을 뒤흔드시고 여러분들의 상황을 뒤흔드시고 여러분들의 세상을 뒤흔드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보십시오. 오늘 바로 그 음성을 들어보십시오.
아, 오늘은 이 질문을 가지고 묵상을 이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하면 민감하게 아, 귀 기울일 수 있을까요? 물론 여러분들께서는 이 아침마다 어, TKPC 모닝 카페를 통해서 어, 매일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기 위해서 애쓰시는 어, 분들이십니다. 그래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죠. 어, 지금보다 조금만 더, 더 민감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루 종일 놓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하나님의 음성을. 그래서 두 귀를 울리는 이 말씀이 내 삶 속에서 울려 퍼지는 것을 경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의 마음가짐도 한번 다시 세워보시고요. 또 좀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들 각자에게 가장 적합한 어떤 디테일한 방법도 한번 찾아보시면서 여러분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잠깐 이 분 정도 시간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보온병은 보청기입니다. 물론 뭐 보청기는 <laughs> 비유적인 표현이고요. 실제로는 이 보청기라는 거는 바로 방금 묵상하시면서 세우신 여러분들의 마음가짐과 또 디테일한 방법들이 되겠죠. 뭐 혹시라도 뭐 비유적인 표현이긴 합니다만 뭐 진짜 보청기를 여러분 착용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이 보청기를 볼 때마다 만질 때마다 <laughs> 하나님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혹은 어, 보청기 말고 이어폰이나 에어팟 같은 거 자주 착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그걸 어, 하나님의 음성을 크게 들려줄 보청기라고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하나님을 생각해 보셔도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음성에 계속해서 귀 기울이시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요. 오늘 묵상 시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으로 나왔습니다. 우리의 귀에 보청기를 끼고서 하나님의 작은 것 같지만 실제로는 우리의 삶 전체를 뒤흔들어 버리실 그 큰 음성을 듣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사무엘처럼 주님의 음성에 민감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삶을 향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읽으면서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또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음성을 들으면서 우리가 그 민감하게 들은 그 음성에 따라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에도 주님의 음성을 계속해서 들려주셔서 우리가 만나는 사건들 속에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속에서 주님을 발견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마침 또 수요예배가 있는 날이네요. 주님의 음성 사모하면서 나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우리 주님의 음성과 함께 기쁜 수요일 맞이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음악 하나 더 들려드릴 테니까요. 찬송과 함께 조금 더 묵상하시고 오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